줄 타면 연기 나오잖아요.
음.
좀 집어넣고.
여기까지 뜨겁다, 여기까지.
아, 그렇지. 열기가.
불가마 같네, 불가마.
아, 누가 마시고, 누가 막 그러니까.
음.
이렇게 놓고서.
나 이런 거 좋다.
떡을. 아이고, 잘 구워지겠다.
응, 맛있겠다.
그 전에 엄마는 어려서 이렇게 가래떡보다 그 떡국석 동전만하게 썰은 거 있잖아.
음.
그걸 구웠어. 그걸 여기다 올려놓으면은 이게 뻥뻥 올라온다.
아, 나가 알아.
알지?
어,
<laughs> 그렇게 구워 먹었어. 심심풀이로. 겨우내 간식이 그거야.
맞아, 맞아. 어. 요즘은 근데 이렇게 통째로 구워 먹네.
어,
살이 남아도니까.
그렇지. 한번 뒤집어 보자. 좀 더 봐야 돼.
잘 구하자.
이봐. 커지잖아.
그 엄마한테만 보이고, 이건.
뒤집.
어머니 이쪽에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이렇게 들어서.
아, 이거? 약간 좀 떡했으면 좋겠다. 이게
응?
떡해가지고 이렇게 불에다 바짝 누르는 거보다.
응. 그 검은 거 안 먹게?
아니, 어차피 묻지는 않아.
응.
흑새니까. 열로 이렇게 굽는 거야.
음,
안 되네. 그래, 잘. 됐다.
이렇게 하면 떨어지지.
빼지 그냥.
어, 알아. 이거?
음.
그냥 빼버리지.
석쇠 잠깐만 엄마 좀 들어줄래? 떡 좀 떼어내고.
아, 이렇게 하고서 좀 기다려봐.
어, 어, 어.
이렇게 붙어져 이래서.
아니, 그대로 그 괜찮은데. 뜨거워, 엄마.
아이고, 잘 구워진다, 야.
음.
그지? 오호, 엄청 잘 구워지네.
석쇠 좀 잠깐 들어줄래?
이렇게?
아니, 아니, 위만.
이렇게?
위만, <laughs> 아니.
이거?
어.
어. <laughs>
이쁘다.
이렇게 해야 되겠다. 이렇게 들고서. 어메, 아이고 참. 근데 안 묻었어. 이게 말라서 이제 괜찮아, 굳었어. 장작 타는 거 20분 딱 맞췄다, 엄마가.
음,
딱 맞추지? 시간 맞췄다고 하지 마.
음.
<laughs>
<laughs>
또 연기 나지? 응, 괜찮다.
부풀어 올라.
어. 아니, 그 떡살을 구면은 볼록볼록 일어나자.
어.
이따 한번 그거 해볼까?
알아. 아니, 알아.
석쇠다?
어.
어.
그걸 해 먹었었어.
응. 그래갖고 그 많지.
근데 그거 모르는 사람들 많을 거야, 되게.
아이고, 누가 알고.
그거 되게 그게.
우리나 좀. 그 엄마가 노래를, 향수 노래는 그 시 있잖냐?
음,
누구시더라. 그 노래 참 좋아해. 가사를 너무 좋아해. 그 시를. 응. 오호. 여기 두 개만 구우면 다 돼.
음.